와, 뭔가 마크가
아, 1분 남았어, 1분.
아, 펜요상.
아, 이게 만하고. 아.
です. 감자 먹어라 です. 에? 에?
뭐야, 어디서 날 농락 중이야.
와, 뭐야.
아니 윤설님 뭐 하시는 거예요?
오?
와, 어딨어 이거 어딨어?
오?
거긴 노양심이다.
이 자식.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노양심이라고?
생각보다 무섭다.
또 생긴다, 또 생긴다.
윤설 여기다, 윤설 여기다. 윤설 여기다.
윤설 계속 죽여.
개자식들.
또 윤설 또.
오, 주위에 막 사물이 생기고 있어. 개쩔어.
윤설.
아, 감자 받아라.
와. 뭐야, 어떻게 알았어?
뭐야, 어디 갔어?
윤설.
그거 페이크야.
아, 너무 재밌다.
와, 저렇게 페이크가 움직이기도 하는구나.
페이크 어떻게 움직여요?
이게 Q 꾹 누르면서 이게 그냥 마우스 위치 계속 바꿔주면.
아.
여기 어디 있나 본데?
<laughs> 미쳤다.
어딨어 도대체?
야, 근데
아니 윤루트 왜 안 들켜?
내 말이 그 말이잖아요.
호호.
여기 한 수천 번.
이게 실력이지.
그렇지.
아, 진짜.
난 안 들키지. 이건 안 들키지.
아, 윤설 씨, 윤설 씨.
나무님 말에 진짜.
아, 오케이. 감았어.
뭔가 왔는데.
감았어요. 기다려보세요.
닭을 써, 닭을. 닭을 써.
그거 아니야.
어딨어 이거 어딨어?
감았습니다.
주변에서 느껴서 주변에서 느껴.
윤설 여기 큰 거, 여기 큰 거, 윤설 여기.
아,
윤설.
아.
어디.
아.
뭐야.
사라졌어. 이런 기분이었냐?
야이씨.
와, 진짜.
윤설 움직인다. 이거 무빙한다.
와, 이거 진짜 선생 연기력 미쳤다 진짜.
에?
와, 이거 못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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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악마들 진짜 미쳤다.
오케이.
아, 술래네. 아, 이거 숨는 아, 이거 숨는 게, 야, 숨는 게 더 재밌어.
술래네.
야, 이제 우리 고수니까 다 잡아보자구.
수고했어요, 여러분들.
다 잡아보자구, 여러분들. 다 죽을 각오 돼 있죠?
안녕히
간단하게 잡아드릴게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잡아드릴게요, 진짜로. 딱 에임 연습하고 지금. 착, 착, 착. 끌어치기, 착, 착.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아니 하필 지금 술래거리는 김블루, 윤루트, 유키도 에임 좋은 애들이야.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와.
이번에 좀 잘 숨었는걸?
됐다.
어?
어?
여기 어디 있다.
어, 야, 망치, 망치! 망치 잡아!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내가 어그로.
잡았어, 잡았어. 때렸어, 두 대. 에임으로 잡아, 에임으로 잡아. 나이스! 아, 리드 샷 지렸고, 리드 샷.
개 좋아.
리드 샷 지렸고.
에임의 차이다.
너 떨어져 지렸또.
리드 샷 지렸고. 어? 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물러다닙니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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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제발이네.
아유, 안녕하세요.
뭐야?
어디 갔죠?
아이고야.
뭐야, 여기?
또 해야지 그러면?
여기 울었는데.
여기! 여기!
어디 갔지?
여기, 여기,
또 해야겠네 그러면.
아, 나와!
페이크 같은데?
어이? 어이 또 해야지 그러면?
아, decoy네.
페이크해?
어, 페이크 걸림.
뭐야?
방금 맞은 소리 들렸는데?
아, 계속.
decoy라뇨.
어.
오늘의 교훈 까불지 말자.
나이스.
착한 봉수.
어디서? 어?
와, 어떻게 찾았지 여기?
어허.
내 근처 어디거든? 자꾸 decoy가 여기 터지거든.
아, 그래? 그러면은 내가 찾아줄게.
요 근처지.
딱 알지? 딱 숨어있는 거 딱 알 수 있지.
우리 15초 남았어.
한 명 잡겠다고 지금 세 명이 모였어. <laughs> 한 명 잡겠다고.
야, 윤설만 죽여, 윤설만.
어디야?
죽여 죽여!
나이스! 윤루트 형 에임 미쳐.
어이.
나이스.
윤설 컷.
아, 저거를 잡네.
아, 술래네. 아.
아, 이거 어려운데.
녹두 할 수 있지?
아, 할 수 있지. 당연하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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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감도 맞췄지?
아, 맞췄지, 맞췄지. 움직이는 거 다 잡을 수 있지.
어, 맞아 맞아. 어, 여기 쏜다, 여기 쏜다.
잠시만요. 그대를 위한 코치예요. 그대를 위한 코치예요. 잠시만요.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그런
그대를
뭐야 이거?
여기도 한번 울어요, 닭이.
아, 여기 우는구나.
좋아요.
그러면 여기 뒤쪽을 한번 더 봐야지.
네, 좋아요.
아이, 여기 조용해지신 분이 있나 지금?
한 명 있어. 한 명 있어.
한 명 있을 거야.
아, 여기 있다.
아, 좋아요.
아이고.
아, 조용해지셔가지고.
아니 이거 뭐 개쫀다.
쩔지.
뭐야?
아니 천재인가 봐. 게임 개 잘해.
아유, 뭔 소리예요.
게임은 재능이야.
어?
게임은
재능이지.
진짜 재능인가 봐.
게임은 재능이야.
나 시간 끌어, 시간 블루랑 내가 1분씩 끌자. 블루랑 내가 1분씩 끌자.
끌 수 있어. 이 정도면 할만해.
와, 이거 뭐야? 개쩐다.
지하가 있었구나.
대박.
아, 저런 소리를 하는 거 보면은 딱 각 나왔어.
딱 각이 나와.
딱 우리가 못 찾을 각이 나왔지.
정말 현실적이야.
아니야.
근데 이게 김블루가 항상 살짝 높은 곳을 좋아하는데 내가 높은 데 한번 가봐야겠어.
맞아요.
잘 아는데.
맞는 말이긴 해요. 맞는 말이긴 해요.
아, 맞는 말이긴 하다고요?
잘해.
아닌데.
높은
아, 이건 진짜 못 찾아 근데.
오, 페뇨.
어? 저건가?
세상에서 제일 높은 곳에 있긴.
오!
와, 이게 걸리네.
저기 그냥 발판에.
아.
어떻게 찾았냐?
핵쟁이.
아니, 뭘 핵쟁이에요.
아, 술래. 언제까지 술래해야 돼? 나 진짜로.
아, 이거 어디를 숨어야 돼?
아니, 우리 술래 두 명이야.
세 명인데?
세 명인데?
두 명인데?
아, 나 배제시킨. 아.
윤서님. 아.
어?
아니지, 내가 못 찾아서 그런 거지.
안녕?
아.
아니요.
잠깐만, 여기가 안으로 딱? 그럼 1층?
블루님은 약간 소품으로 숨어있겠지?
뭐야?
깜짝이야.
아.
비명 지른 사람. 아, 방금 비명 지른 사람 술래 아니야?
진짜.
와, 술래.
한 번 더.
아, 이제 그만하시죠 진짜. 아,
아니, 술래가 왜 놀래? 아니, 잡아야지 왜 놀래?
잡아야지 왜 놀라 그거를.
근처에 있을걸?
고아님.
누구냐 자꾸 하지 마세요 진짜.
아, 너무 아쉽다.
안 돼.
진짜.
안 돼, 네.
안 되는구나.
아니, 울질 않아.
이제 알았다고.
아니, 왜 내 닭은 안 우냐고. 고장났어 내 닭?
어디 있을까?
아, 루트 형 에바야.
야! 나 어디 있는지 알았어! 어디 있는지 알겠어!
어디?
누가 여기서 나 보냈거든? 2층에 지금 누가 보냈거든? 누구냐?
아, 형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아, 망했다.
누군데?
나 쨘다, 나 먼저 쨘다.
오케이.
여기 어디 있다.
여기 어디 있거든?
T.
형 가, 빨리 가, 빨리 가, 블루야.
어딨어? 어딨냐고? 쟤 어딨어?
아, 쉽네.
아, 야, 다행이다, 야, 다행이다.
와, 죽을 뻔.
퇴보해.
아, 이게 우선은 같은 팀에 블루님하고 윤루트님이 계시면 든든해, 우선은.
왜 안 하고?
닭이 우는데? 닭이 우는데?
울어.
닭이 우는데?
닭이 슬픈가 봐.
닭이 우는데?
슬픈 닭인가 봐.
잠깐만.
닭이 울어.
우는데.
닭이 우는데?
야, 여기 있어.
누구랑 뽀뽀해.
야, 여기 뒤져봐. 여기 근처에
닭이 막 우는데.
닭이 울어. 닭이 많이 슬퍼해.
뭐야, 이거 아니야?
닭이 우는데.
알려주세요.
닭이 슬퍼해.
닭이 우는데 왜 못 찾아?
닭이 아파해.
닭이 우는데.
있어요. 지금 저거 인형이 어디에서 나오는지가 다 보이는데 지금 계속.
와.
다시 한 번만 보내줘. 다시 한 번만 보내줘, 친구.
방금 보냈어, 보냈어.
와,
닭이 우는데.
아, 방금 보내고 있어. 다시 보냈어.
아니,
우후! 우후! 발사! 귀신 발사!
어딘데?
닭이 슬퍼해.
아니,
너무 슬퍼해.
와, 너무 편하다.
아, 이번 판은 너무 나 한 명 계속 묶어두고 있었어.
아이. 아, 너무 쉽대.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네,
수고하셨습니다.